뭘 입을까요? 옷을 입어야 되는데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래서 대충 생각은 해봤는데 이거를 오늘은 셋업으로 이 아저씨 같은 옷을 입어볼까 해요. 안녕 또리. 또리야, 비켜봐. <laughs> 근데 이게 지금 거울이, 거울이 되게 작아 라고 작아진다는, 오늘 뭔가 좀 뭔가 얼굴이 뭘 써야지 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인데 좀 허전하네요. 어울릴 만한 선글라스나 안경이나 뭘 하나 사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종빈입니다. 그 어제 밤에 갑자기 간장게장이 먹고 싶어가지고 친구한테 가자 그랬어요. 근데 지금 입은 옷이 오늘 만나는 친구가 선물해준 옷인데 처음 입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가는 길에 안경점을 들려서 예쁜 안경을 하나 사서 쓰고 그리고 바로 친구 데리러 가겠습니다. 일 층 가야 되는데 한쪽은 육 층, 한쪽은 칠 층, 개빡치는 상황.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경 사러 왔거든요. 네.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어, 아니 이거요.
어디, 어, 이걸로?
네네.
말고
아, 얼마라고 하셨죠?
이십만 원 걸리세요, 혹시?
이십만 원이요.
예.
네. 여러분 샀어요. 뭔가 훨씬 안 허전하죠? 이거 끼니까. 대박인 거 뭔지 아세요? 계산하고 나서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오늘 못 나온다고. <laughs> 친구가 없는데 이런 뻥치는 게 아니라, 아니 갑자기 이런 게 어딨냐고. 이 옷 아니었으면 이 안경도 안 샀지. 이십만 원짜리 안경 그냥 샀는데 친구가 갑자기 런했죠.
그래서 어떡하죠? 못 오는 상황이면은
잔액은 영 원입니다. 잔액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카드 충전 후 사용하십시오.
씨, 잔액까지 부족하네. 안경에 이십만 원 썼는데 하이패스는 돈이 없습니다. 하여튼 안경에 이십만 원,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안경에 이십만 원이 아니라 어쨌든 오늘 친구가 못 나오더라도 제 계획은 간장게장을 제부도에서 먹고 제부도에서 노는 거였기 때문에 혼자라도 가겠습니다. 하... 여러분 지금 친구 연락 왔는데 다시 된대요. <laughs>
야, 게장 진짜 색깔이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지. 야, 일단 게장 색깔 볼 때 중요한 거. 일단 이거 아씨 미쳤다 게장. 보다 빨리 먹고 싶다. 넣다가 넣다가 안 돼가지고 튀, 튀어나온 오징어 보여 이거? 공간이 안 돼서?